아. 리퍼라 그걸 어떻게 알았어? 사실이요. 사실이요. 에, 7파 아닐 거예요. 한6 0몇은될것같아요근데 왠지 6 0몇은 되지 않을까요? <Syndrome> 재밌게 나오는이투영영올올라겠죠죠라라라은데라라루0루은라것같루데6 0 0 0명아아것 같은데, What, what, what? 에이, y hey, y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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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 종 y 종 yo, 니 미치 팔로 마니 미치 팔치마아마할미치 o y 마 아니, 할렘가 이렇게 조용하냐? 할렘가에서 보이스톡을 사용하는 자들이 없는 건가요? 헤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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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 채팅창에서 한국인을 언급하는 것 같습니다 지금 할렘가에서 지금 누군가 나의 보이스를 듣고 내가 한국인이란 내용을 채팅창에 다친 것 같습니다 라면 이제 안녕하세요 하이 차이나이 헤이 에이 엔 아이 엔지 하이 아이엠 어 코리안 삐뚜루 파뚜루 BJ 오케이? 오케이 예스 헤이 팀? 어 팀? 팀팀팀? 파밍을 하나도 안 하네. 파밍을 안 합니까 왜? 어어어어어 어. 해해 어, 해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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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Hey, hey, hey. Hi, hello. Hey, hi. Hey, what's your name? What's your name? Hey? Oh! 오마이갓 모모, 왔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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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 왔다 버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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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포키포키포키포키포키포키포키 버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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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키 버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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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키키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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키